세계 최고 비디오 게임사였던 Atari가 몰락하자 새로운 왕위 다툼이 시작됩니다. 닌텐도와 세가, 그 둘의 경쟁은 이때부터였죠. 참고로 세가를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최근엔 용과 같이 시리즈를 제작한 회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Atari의 퐁과 타이토의 스페이스 인베더가 전세계 사람들의 동전을 훔쳐가고 본격적으로 가정용 게임기가 나오던 시기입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십오일 세가의 첫 게임기인 에스지 천이 나오죠. 그런데 이게 무슨 장난질인지 같은 날 닌텐도에선 페미컴이 출시됩니다. 같은 날 서로 다른 게임기로 경쟁한 이 둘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에스지 천 들어보셨어요? 당연히 페미컴의 압승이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당연했습니다. 게임패드를 이용한 페미컴에 비해 조이스틱만을 사용했던 에스지 천은 조작하기에도 불편했고 더군다나 성능조차 떨어져 굳이 구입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더 비쌌어요. 그러니 뭘 사겠어요? 당연히 페미컴을 사죠. 자신들이 준비하던 새로운 산업이 경쟁사에게 밀린 것을 넘어 대망신과 대패를 당했다면 일반적인 회사였으면 신사업을 포기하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세가는 정상이 아니었죠. 그들은 에스지 천의 게임패드를 장착한 에스지 천이를 출시했고 후엔 닌텐도의 페미컴 성능을 압도한 세가마크 쓰리를 출시합니다. 놀랍게도 이 모든 것은 단 이 년 만에 벌어진 것이었죠. 페미컴, 닌텐도를 잡겠다는 세가의 의지 때문에 말입니다. 하지만 세가는 무슨 짓을 하더라도 페미컴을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게임 때문이었죠. 게임기를 사는 이유는 게임 때문입니다. 이에 닌텐도의 페미컴은 전세계에서 재밌다고 손꼽히는 앞으로 전도 유망한 게임들을 페미컴에 이식한 반면 세가의 경우는 자신들이 제작한 자신들 마음에 드는 게임들만 게임기에 이식한 것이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안타깝고 오만한 생각이 아닐 수 없으나 세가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그들은 오락실 게임, 아케이드 게임 시장의 일인자였기 때문이죠. 세가가 아케이드 게임 시장을 장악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이 사람, 스즈키 유 덕분이었습니다. 대학 시절, 친구들과 게임센터에 가면 항상 지기만 했다는 그는 놀라운 관찰력이 있었거든요.
신입사원인데 페라리를 타고 다녀 더 유명했던 그는 레이싱 게임을 제작하고 싶어 했습니다. 때문에 그는 기존 레이싱 게임들의 단점, 아쉬운 점을 찾아냈죠. 왜 레이싱 게임은 조이스틱으로 조종하는 것밖에 없지? 내가 직접 운전하면 더 재밌는 거 아니야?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세계 최초 체감형 아케이드 게임인 행온입니다. 플레이어가 직접 오토바이에 탑승해 좌우로 운전을 하는 이 게임은 당시 어디서도 찾을 수 없던 역동적이고 체감적인 게임이었고, 이에 전세계 게이머들은 열광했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신입사원의 성과에 세가는 그를 대폭 지원해줍니다. 그렇게 그는 또 한 번 일을 내죠. 천구백구십일 년 수많은 아케이드 게임들의 대장이 정해집니다. 캡콤의 스트리트 파이터 투. 발음도 어렵네요. 국내는 물론 전세계 사람들의 동전을 털어버린 이 게임으로 인해 수많은 대전 게임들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스트리트 파이터 투 이외의 게임들을 모두 아류작이라 평가했죠. 이에 스즈키 유는 요즘 대전 게임이 대세인가 보네. 그럼 나도 한번 만들어볼까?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버추어 파이터입니다. 이게 얼마나 기발한 게임이었냐면 대전 게임에 쓰리디 폴리곤 기술을 접목시키면서 스트리트 파이터 투와 아예 태생조차 차이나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더군다나 목각 인형처럼 생긴 주제에 동작도 부드러웠고 타격감도 있었습니다. 이런 스즈키의 기발한 센스로 인해 세가는 아케이드 게임 시장의 일인자가 될 수 있었고, 이제 그들에겐 콘솔 게임 시장만이 남았던 것이죠. 하얀 악마 페미컴이 출시된 지 오 년 뒤인 천구백팔십팔 년, 세가는 세계 최초 십육 비트 게임기인 메가드라이브를 출시합니다. 팔 비트에서 십육 비트로 업그레이드한 기존 오락실 게임들을 완전에 가깝게 이식했던 메가 드라이브 출시에 세가는 승기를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당연히 닌텐도 또한 이를 알고 있었습니다. 세가의 메가드라이브가 자신들의 페미컴보다 우수하고 기존에 인기 있던 오락실 게임마저 완벽히 이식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닌텐도는 더욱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딱 한마디만 했죠. 슈퍼 패미컴이 곧 나옵니다. 이 한마디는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게임기 가격은 어마어마했기에 무턱대고 구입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렇게나 재밌게 했던 페미컴이 슈퍼 패미컴이 되어서 나온다? 이에 많은 게이머들은 메가 드라이브 구매를 고려하게 되죠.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 참신하고 흥미로운 게임들이 가장 많이 나온 시기이자 그만큼 게이머들에게 곧 나옵니다 라는 말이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시기. 그 시기에 휩쓸린 메가드라이브는 세가 게임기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을 냈지만 세가는 아쉬워했습니다. 우리가 닌텐도처럼 배관공 아저씨가 있었다면, 우리가 닌텐도처럼 공주 찾으러 가는 녹색 기사가 있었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더 봐주고 우리 게임기를 샀을 텐데. 그렇게 세가의 서러움이 폭발합니다. 아니, 마리오를 이길 캐릭터를 가져오라니까 뭔 동물을 가져왔어?
고슴도치입니다.
고슴도치가 뭔데?
그 고슴도치라고 그 등에 가시가 있는.
그거 시퍼런 거야?
아니요.
걔 빨러?
아닐걸요?
그런데 게임에선 그렇게 표현한 거야? 이